기령은 크게 한숨을 쉬며 몇 번이고 읽었던 책을 다시 뒤적거렸다. 이장이 이 책을 준 이유를 알 것 같았다. 책에는 역귀를 없애는 방법이 상세하게 나와 있었다. 게다가 주술이 통제를 벗어났을 때 사람들이 역귀로 변할 수 있다는 내용과 그것들을 막아낼 방법까지 상세히 나와 있었다. 이 방법을 모른다면 역귀를 잡는다고 설쳐봐야 애꿎은 경비대만 죽어나가는 것이 당연했다. 그리고 기령은 이장이 이런 방법을 알면서도 자신에게 왜 말을 하지 않았는지도 알 것 같았다. 역귀를 잡는 방법이라는 것이 보통이라면 절대 할 수 없을 만큼 끔찍한 것이었기 때문이다. 게다가 정확히 안다고 해서 쉬이 쓸 수 있는 방법도 아니었다. 기령은 어금니를 세게 물고는 고민을 거듭했다. 하지만 기령 역시 해결에 대한 답은 오직 하나뿐이란 것을 잘 알고 있었다. 부대장, 밖에 있나? 기령의 호출에 경비 부대장이 방 안으로 들어왔다. 예, 대장님. 부르셨습니까? 그래. 마을 북쪽으로 조금 올라가다 보면 병자촌이 하나 있는 걸로 아는데 맞는가? 예. 전에 역병을 앓았던 사람이나 부모 잃은 아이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래. 규모가 어느 정도 되나? 애들까지 하면 40-50 정도 될 겁니다. 근데 무슨 일 있으십니까? 부대장의 질문에 잠시 기령은 침묵을 유지하다가 입을 열었다. 자네, 나를 얼마나 믿는가? 갑작스러운 말이었지만 부대장은 곧바로 대답했다. 대장님은 우리 마을의 수호자나 다름없습니다.
오랫도록 마을 발전에 힘써주시고 언제나 앞장서서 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대장님이 안 계셨다면 진작에 저희 마을은 역귀소굴이 되었을 겁니다. 최근 들어 역귀놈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분명 대장님은 잘 해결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니 어떤 명령이든 어떤 작전이든 목숨을 걸고 따르겠습니다. 그 말을 들은 기령은 결정을 내린 듯 부대장에게 명령을 내렸다. 좋아. 자네처럼 날 믿어줄 사람들이 더 필요하네. 무예가 출중하고 입이 무거운 경비대원들을 비밀리에 모아주게. 그리고 내일 새벽 아무도 모르게 마을 밖으로 나갈 준비를 시키게. 단단히 무장시키는 것도 잊지 말고. 기령의 말을 들은 부대장은 가볍게 고개를 숙인 뒤 밖으로 나갔다. 다음날 새벽, 기령과 부대장을 포함한 20명의 사람들이 병자촌 앞으로 모여 있었다. 정찰 갔던 녀석들의 말을 들어보니 거의 어린애들이거나 노인들 뿐이랍니다. 젊은이는 몇 없고 그나마도 병자들이었다고 합니다. 기령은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고는 몸을 돌려 모두에게 말했다. 지금 너희들이 여기 모인 이유가 궁금할 것이다. 하지만 난 너희들에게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을 것이다. 도저히 못하겠다는 녀석들은 움직이지 않아도 좋다. 하지만 분명히 말하건대 이 일은 우리 마을을 위해 반드시 해야만 한다. 명백하게 선을 행하는 것이니 조금도 의심할 필요 없다. 게다가 내 말만 잘 따라준다면 너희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보상을 약속하겠다. 기령의 말에 경비대원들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그때 기령이 병사들 한 명 한 명을 가리키며 말했다. 거기 너, 어머님이 아프신 건 잘 알고 있다. 이 일만 잘 되면 어머님을 좋은 곳에 모시고 잘 보살펴 드릴 수 있을 거다. 그리고 너, 혼인을 앞두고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고 들었다. 너 역시 새색시와 살 수 있는 좋은 거처를 마련할 수 있을 거다.
이 녀석들뿐 아니다. 너희들 모두에게 부와 명예를 가져다 줄 것이다. 그리고 후대에 우리들의 이름이 남아 칭송받을 걸 약속한다. 하지만 병사들의 기대감 어린 표정은 기령의 다음 말에 싸늘한 표정으로 바뀌었다. 지금부터 마을에 들어가 어린아이들을 모두 산채로 잡아온다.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죽여도 좋다. 하지만 아이들은 절대 건들지 말고 모두 생포해서 데려와야 한다. 어떤 일이 있을지 대략 예상했던 부대장조차 그 말을 듣고 동요할 수밖에 없었다. 움직이지 않는다 해서 불이익을 주진 않겠다. 하지만 날 믿고 따라준다면 분명 후회하지 않게 해주겠다. 결심이 선자는 복면을 쓰고 나를 따른다. 기령은 칼을 빼어들었다. 그리고 복면을 착용하고는 마을을 향해 성큼성큼 걸어가기 시작했다. 누구 하나 선뜻 입을 열지도 움직이지도 못했다. 하지만 그렇다고 물러선 것은 아니었다. 모두가 그 자리에서 주변의 눈치를 살피고 있었다. 그 와중에 부대장이 가장 먼저 기령의 뒤를 따라 움직이기 시작했다. 마찬가지로 복면을 꺼내 쓰고는 마을로 향했다. 그게 신호라도 되는 양 한 명 두 명 그렇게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주저하는 이도 있었고 고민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잠시 후 경비대들이 서 있던 자리엔 그 누구 하나 남지 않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병자촌엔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고 해가 뜨기 전에 사방에서 거대한 불길이 솟아올랐다. 모두 22명입니다. 부대장이 잡아온 아이들을 동굴에 가둬놓고 수를 세어 보고했다. 생각보다는 적었지만 그럭저럭 가능할 듯했다.
아무것도 묻지 않고 따라줘서 고맙네. 자넨 나와 가장 가까운 곳에서 모두에게 칭송받을 걸세. 아무튼 간에 이제 말해주겠다. 마을 사람들이 역귀로 변하는 걸 막을 방법을 찾았다네. 기령의 말에 부대장은 그럴 줄 알았다는 듯 크게 놀라지 않았다. 다만 그 방법이란 게 무엇인지는 궁금한 모양이었다. 그건 역귀의 심장을 땅에 묻는 것이네. 심장을 묻으면 그 일대에서는 역귀가 생기지 않는다. 우리 마을 정도라면 열댓 개는 충분할 것이다. 물론 역귀 녀석들은 그게 몇 마리건 모두 죽여버릴 테지만. 하지만 대장님, 문제는 그 역귀를 죽이고 심장을 뽑아낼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껏 수없이 시도해봤지만 저희가 가진 무기는 항상 역부족이지 않습니까? 실제로 역귀들은 도검에 찔리고 베이는 것 정도는 크게 개의치 않았다. 게다가 두억신이 녀석은 괜히 덤벼들었다가 녀석의 덩치만 키워주는 꼴이었죠. 두억신이 가장 많이 희생자를 내었던 그 역귀를 경비대에서는 그렇게 칭했다. 언젠가부터 역귀는 사람들을 공격해 죽이고서 그 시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 썩고 짓무르는 자신의 신체를 대체할 모양인지 죽은 사람의 육신을 갈갈이 찢어 자신의 몸에 붙이는 것이다. 10명 가까이 죽인 역귀는 점점 더 끔찍한 모습으로 변하더니 마치 지금은 하나의 인간 덩어리처럼 변해버렸다. 거대한 몸짓의 그 역귀는 손이 있어야 할 자리에는 무릎과 종아리가 나와 있고 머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손가락 수십 개가 빼곡히 박혀 있었다. 팔과 발 서너 개가 몸을 지탱하고 있었지만 그마저도 멀쩡한 것이 제각각이었다. 그리고 몸통에 반죽된 듯 섞여있는 얼굴들에서 수많은 눈과 입들이 제각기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그 기괴한 모습을 보고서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녀석을 두억신이라 부르고 있었다. 기령은 대답 대신 가만히 잡혀온 아이들을 바라보았다. 애처롭게 울고 있는 아이들. 기령이 말했다.
역귀를 죽일 방법은 저것이다. 그러니 날 믿고 따라주게. 그렇게 말한 기령은 휴식을 취하고 있던 경비대원들에게 말했다. 오늘 해가 지기 전 역귀 사냥에 나선다. 역귀를 죽일 방법을 이제 알았으니 녀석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간 우릴 오랫도록 괴롭혀온 역귀지만 이제 끝낼 때가 되었다. 머지않아 역귀들의 씨를 말려버릴 것이다. 하지만 그들이 막상 역귀 앞에 섰을 때 망설일 수밖에 없었다. 역귀가 두려워서는 아니었다. 다만 끌려온 아이들을 가리키며 자신들의 무기에 아이들의 피를 묻히라는 기령의 명령 때문이었다. 역귀를 죽이는 법은 단 한 가지다. 무기를 어린아이의 피로 적셔라. 역귀의 더러워진 몸뚱이는 오로지 아이들의 순수하고 깨끗한 피로만 정화할 수 있다. 그냥 검으로 찌르고 베어봐야 아무 소용없다. 그러니 어서 찌르거라. 죽은 아이의 피는 안 된다. 반드시 산채로 찌른다. 말을 마친 기령은 손수 나서서 겁에 질려있던 아이 중 한 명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전혀 망설임 없이 아이의 다리에 칼을 찔러 넣었다. 아이를 죽이지 않으며 최대한 많은 피를 묻히려는 듯 기령의 칼은 아주 느리고 깊게 아이의 몸을 파고들었다. 아이의 비명소리는 역귀의 비명소리보다 더 구슬프게 울려 퍼지고 있었다. 망설이지 마라. 망설이면 모두가 죽는다. 너희들과 그리고 나 자신, 마을에 있는 우리들의 가족도 역귀의 먹이가 될 것이다. 그러니 어서 찔러. 그리고 싸운다. 기령은 칼을 뽑아내고는 역귀에게 돌아섰다. 그리고 곧장 역귀에게 달려들어갔다.
아직 희생자를 내지 않은 듯 그 역귀는 멀쩡한 녀석이었지만 그렇다고 만만한 상대는 아니었다. 하지만 기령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역귀에게 달려들어 후려치려는 역귀의 팔을 피하고는 몸이 흘러가듯 역귀의 팔 아래에 파고들어 몸통 쪽을 크게 베어내었다. 보통의 역귀였다면 그 정도 베인 것으로 꿈쩍하지 않겠지만 이번엔 달랐다. 역귀는 마치 사람처럼 끔찍한 비명을 지르며 자리에 주저앉았다. 그걸 본 부대장이 칼을 뽑아들고는 외쳤다. 대장님 말씀이 맞았다. 이제 역귀 놈들을 죽일 수 있다. 모두 움직여라! 부대장의 외침에 경비대원들이 칼과 창을 뽑아들고는 아이들에게 다가갔다. 대다수의 대원들은 팔과 다리를 찌르고 베었지만 흥분한 일부의 병사들은 아이의 복부를 찌르기도 했다. 물론 바로 죽진 않았기에 아이는 끔찍한 고통을 받아야 했다. 헌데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어린아이의 피가 묻은 무기는 분명 효과가 있었다. 중대가 덤벼도 상대하기 힘들었던 역귀는 고작 몇 명의 경비대에 너무도 허망하게 무너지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죽어가는 역귀에게 심장을 뽑아내었을 때 경비대원에게 온몸에 난도질 당했던 그 아이 한 명의 숨이 끊어졌다. 그리고 경비대원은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죽지 않은 아이들을 치료하게. 역귀가 다 사라질 때까진 필요할 것이다. 마구잡이로 찔렀다간 다 죽어버릴 테니 조심하게. 난 마을에 역귀의 심장을 묻으러 먼저 가보겠네. 기령은 그렇게 지시를 내리고는 몇 명의 경비대와 함께 마을로 내려가 역귀의 심장을 묻었다.
일을 마친 기령은 대원들을 돌려보내고 옷을 갈아입은 뒤 이장댁으로 향했다. 어르신, 경비대장입니다. 들어오게. 근데 좋은 소식이라도 있는가? 기령은 이장의 앞에 앉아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오늘 역귀 한 마리를 토벌했습니다. 방법을 찾았으니 얼마 가지 않아 모두 치울 수 있을 겁니다. 이장은 그다지 놀라지 않았다. 그래, 난 자네가 잘 해내줄 거라 믿었네. 나머지 역귀놈들도 잘 처리해주게. 모든 죄는 내가 다 질 테니 자넨 맡은 임무만 잘하게. 다음엔 약속대로 내 뒤를 이어서 마을을 이끌어주게. 기령의 눈빛이 빛나기 시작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남은 역귀들 그리고 그 두억시니 놈까지 모조리 도륙낼 것이다. 그리고 가장 높은 곳에 올라 내 이름을 대대로 알릴 것이다.